わかったわかった。
あ、はい、ゆうちょうさん何？
タオル。
おー、正解。
正解。正解。
여러분, 나도 사랑해 주시고 너도 사랑해.
또 했지, 진짜 이건
어, 왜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?
아, 하려고 그랬어요. 하려고 그랬어요.
말을 안 하잖아.
아, 오케이, 이번 시작할게요.
여러분, 나도 사랑해 주시고 니도 사랑해.
여러분,
제가 친구들을 많이 소개하고 데리고 가겠습니다.
어떤 친구들?
제 주위의 친구들, 제 에프씨맨 축구팀들.
누구?
네.
제 에프씨면 됐잖아요, 이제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니잖아요.
우리 에프씨면 이제 아니잖아요.
아, 나오시질 않, 아니, 나오시질 않잖아요.
그러면서 우리한테 축구하라 그러지 마요.
사실 뭐 이름만 이용당했지.
축구하라 그러지 마요.
<laughs>
예.
우리 이름 같이
아니요.
우리는 뭐 초상권 박탈됐지.
거론하면서, 어, 이름 <laughs> 거론하면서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예.
자기 축구팀 이렇게 홍보하고
이제 조금
아니, 네.
밥을 다 빨아먹으니까 그냥 싹 까먹나?
지금은 이제 입 다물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. 아, 여자한테 주고 싶다.
줄 여잔 있냐?
아, 넌 있냐?
나 없지. 재중이 형은 있고?
토니 머리.
<laughs> 이름 뭐라고?
나 왕이잖아.
아, 왕이시옵니까?
이각이 초콜릿 먹었어.
어허. 그 주둥아리다.
<laughs> 이렇게 가자! 이렇게 가자! 이렇게 가자!